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ESG 투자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글로벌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보면 뭐 반 ESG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그린워싱 논란도 있고 한데 정작 기관 투자자들은 ESG에 대한 확신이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다. 뭐 이런 좀 역설적인 상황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표면적인 논란과는 좀 다른 움직임이죠.
네. 그래서 왜 그런지, 그리고 여기서 기술, 특히 AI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핵심만 좀 빠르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ESG가 좀 복잡하다 느끼셨다면 오늘 저희 얘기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혹시나 해서 ESG 잠깐만 짚으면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셜, 지배구조, 거버넌스잖아요.
아, 맞아요. 그 기업의 비재무적인 요소들.
네, 그걸 투자 결정에 반영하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좋습니다. 그 표면적인 논쟁 너머에서 실제 자금을 굴리는 투자자들이 뭘 보고 있는지 그 장기적인 그림을 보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보내주신 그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설문이 바로 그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설문 결과를 딱 보니까요. 응답한 기관 투자자의 85%. 와, 85%면 정말 많네요. 이분들이 앞으로 2년 안에 ESG 관련 운용 자산을 늘릴 거다. 이렇게 답했다고요.
네, 상당히 높은 수치죠.
아니, 반 ESG 얘기가 이렇게 많은데도요. 이건 정말 좀 놀라운데요. 대체 이 투자자들이 뭘 보고 있길래 이렇게까지 확신하는 걸까요? 설문에서는 특히 그 기후 전략, 이걸 많이 언급하는 것 같던데요.
정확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투자자들이 이 기후 전략을 보는 시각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아, 시각이 변했다. 어떻게요?
예전에는 뭐 그냥 착한 기업 이미지 이 정도였다면 이제는 아니에요. 구체적인 에너지 전환 계획 같은 그런 강력한 기후 전략을 가진 기업이 진짜로 시장 점유율도 높이고 경쟁 우위도 갖고
아, 실질적인 이득으로 이어진다.
네, 장기적으로는 수익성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환경 대응이 더 이상 비용이 아니라 뭐랄까 혁신과 성장의 기회다. 이런 인식이군요.
그렇죠. 이게 바로 장기적인 기업 가치와 직결된다고 보는 겁니다. 뭐 단순한 선의를 넘어서서 아주 냉정한 비즈니스 판단인 셈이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기후 대응 잘하는 회사가 결국 돈도 더 잘 벌 거다. 이런 믿음이 강해졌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 이걸 실행하고 또 증명하는 건 완전 다른 문제잖아요. 여기서 그 고질적인 문제, 바로 데이터 격차 얘기가 또 나오네요.
아유, 맞아요. 그 데이터 문제.
회사마다 기준도 다르고 발표하는 데이터가 진짜인지 검증하기도 너무 어렵고요. 이건 뭐 같은 사과인데 어떤 건 지구산이고 어떤 건 화성산 사과를 비교하려는 격이니 좀 그렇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 데이터의 불일치성, 또 신뢰성 부족, 이게 ESG 투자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여기서 이번 설문조사에 정말 흥미로운 대목이 나와요. 이 데이터 문제를 풀 열쇠로 기술, 특히 인공지능, AI를 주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AI요? 요즘 뭐 AI가 여기저기 다 등장하긴 하는데요.
네, 응답자의 45% 이상이 AI를 차세대 ESG 핵심 테마로 꼽았습니다.
45%. 구체적으로 이 복잡한 ESG 데이터 문제를 AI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걸까요? 뭐 기업들이 발표하는 그럴듯한 녹색 보고서, 이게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포장만 한 그린워싱인지 AI가 정말 가려낼 수 있을까요? 솔직히 이게 뭐 마법 지팡이는 아닐 칸데 약간 좀 회의적인데요.
네, 그런 건강한 회의론은 충분합니다. 당연히 AI가 마법은 아니죠. 하지만 아주 강력한 분석 엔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분석 엔진이요?
네, AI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특히 비정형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뉴스 기사나 뭐 SNS 같은 거요.
맞습니다. 뉴스 기사, 위성사진, 기업 공시자료, 심지어 소셜미디어까지 싹 분석해서 어떤 패턴을 찾아내고 동종업계랑 비교하거나 발표된 내용하고 실제 활동 사이에 좀 뭔가 안 맞는 부분을 포착할 수도 있고요.
아, 불일치를 잡아낸다.
네, 다양한 국제 기준에 맞춰서 평가하고 심지어는 기업의 주장을 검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완벽하진 않겠지만요. 그래도 AI가 데이터의 투명성이랑 신뢰도를 획기적으로 높여서 아까 말씀하신 그 지구산 사과, 화성산 사과를 좀 더 일관성 있게 비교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런 기술적인 신뢰 구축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아주 큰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AI를 일종의 초고성능 fact-checker나 데이터 분석가로 활용하겠다. 이런 거군요. 그건 확실히 좀 설득력이 있네요.
네.
근데 AI 말고도 설문에서는 사이버 보안하고 물 관리, 이것도 중요한 테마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던데요. 이 두 가지가 특별히 부각되는 이유는 뭘까요?
이건 이제 더 넓은 세상의 변화를 반영하는 건데요. 우리가 점점 더 디지털 사회에 의존하게 되면서 사이버 보안이 그냥 기술 문제가 아니게 된 거죠.
아, 그렇죠. 큰일 나죠.
네, 대규모 데이터 유출이나 시스템 마비는 뭐 기업 운영은 물론이고 사회 전체에 큰 혼란을 줄 수 있잖아요. 이건 명백히 사회적 책임 S하고 지배구조의 문제입니다.
그렇네요. S랑 G 문제군요. 그리고 동시에 기후변화가 심화되면서 물 부족 문제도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고요.
맞아요. 물 문제 심각하죠.
그래서 기업이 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는지가 환경 이뿐만 아니라 사업의 지속 가능성 자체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된 겁니다.
투자자들이 예전에는 좀 부수적으로 봤을 수도 있는 이런 위험들이 이제는 기업의 생존과 직결된 핵심 ESG 요소로 평가받기 시작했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세상이 변하니까 ESG의 기준도 같이 진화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당신을 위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표면적인 논란에도 불구하고요. 큰 손들, 즉 기관 투자자들은 ESG 투자를 줄이기는커녕 오히려 늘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게 핵심이죠.
특히 확실한 기후 전략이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믿음이 강해졌고 또 골치 아픈 데이터 문제를 해결할 기대주로 AI를 주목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그렇죠. AI의 역할이 커지고 있죠.
네, 여기에 뭐 사이버 보안이나 물 관리 같은 새로운 위험 요소들도 ESG 평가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고요. 한마디로 하자면 ESG가 기술과 만나서 더욱 정교해지고 데이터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근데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에요, AI가 정말로 기업들의 ESG 주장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점점 더 정확하게 가려내게 된다면 이게 단순히 당신의 투자 방식에만 영향을 미칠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투자를 받아야 하는 기업들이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게 될까요? 어쩌면 미래에는 AI가 재무제표를 넘어서 기업의 그 착한 행동 혹은 지속 가능한 행동의 진정성을 평가하는 궁극적인 심판관 역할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와, AI가 심판관 역할이라 흥미로운데요?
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